일 대 본주 아이디고요. 어. 어? 잠깐만. 뭐라고? 칠만 번? 칠만 번, 육만 번, 십이만 번 뽑았네? 미쳤네? 와, 뽑기, 뽑기 존나 많이 했네. 칠만 번인데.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
음. 아니야, 신화 있죠. 둘 다. 링크 해놓은 거야, 링크. 템컬렉 칠십칠? 오우, 야, 씨. 에너지 쉴드 해가지고. 야. 아니, 과금 금액 말해도 돼요? 일 대 본주 과금 금액 이거, 어, 좀 너무 센데? 음. 팔십삼 렙이고. 어, 세 장 맞아요, 세 장. 아, 이전에 박제된 거야? 어, 오케이. 아니, 이게 무기가 다이소인데? 씨. 야, 이 역대급인데, 이거. 샤이드보드 있고. 과금 삼억 했습니다, 삼억. 야, 나 비트코인 날린 게 대출해가지고 이억 날려가지고 진짜로 자살하려고 세 달, 세 달 동안 자살하려고 지금 막 준비하고 이랬었는데. 정말로. 어, 대출해가지고 날려가지고. 좋습니다. 음, 일단 사백구십칠 방이고.
이삼사에 오육팔이고요. 아, 세 달간 했어요. 어, 팬들도 좀 끊고 육육육육 육육이고, 그 다음에 사오룬에 칠사오 펜. 아, 아이디 좋긴 좋네. 어, 좋긴 좋네. 시그마 풀이고요. 관도 스스로 만들어야 되지. 그것도 맞지. 원댐 삼십구, 명중 오이삼, 치명 이백오, 더블 일구사, 무중 이팔구에다가 스증 삼육오. 너무 싼 거 아니에요, 근데? 어, 그냥 더 비싸게 올려두죠, 형님. 너무 싼 거 같은데? 내가 지금 템값 계산 안 해봤는데 템값이 너무, 너무 싼 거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이거 더 비싸게 올려두죠, 형님.
국가가 안정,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
나의 운명은 내가 결정한다.
그냥 최대한 받을 수 있을 만큼 받아보는 게 낫지 않아요?
가자.
출전. 평화는 이
이야기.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이십팔 전설이네. 이십구 전설이네.
나의 운명은 내가 결정한다.
어, 템도 지금 완전 싸게 잡았는데? 다 그냥 만다이아 언더로 잡았는데? 가지고 있는 것들. 원래 삼십 잡는데 혼자서 이십 잡았어, 계산을. 아니야, 팔릴 때 파는 게 이득 수준이 아니야. 너무 싸게 잡았다고.
내 모든 것을 아덴 저의 내 평화는 이
난 나는
내 힘은 모두를 위해 쓸 거야.
열한 개. 제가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 풀이고
날씨.
마지막 한 발.
열 개, 열다섯, 열여섯,
빛의 인도
하이랜더는 산다.
열일곱, 열아홉 개,
명예는
나는 검은 이건 불꽃이 우리의 길을 인도할 것.
스무 개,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삼십,
이에
지독한 냄새가 그 약속.
삼십육, 삼십팔, 사십, 사십사, 사십팔.
빛을 따르는 오래 강한 자가 또.
어, 진짜 막 판다는 마인드긴 해. 야, 아담세병, 아담세병 지금 난리 났다. <laughs> 발라의 안타. 그 아담 형님 그거 이- 뭐 어떻게든 정리할게요, 형님. 어, 십이 전인이고 일중복에 사, 오, 육, 칠, 팔. 이것도 올룡이네. 영웅 네 개 빠지고 이것도 올룡이네요. 용감 잘 돼있네. 이게 다섯 개 빠지고 템컬렉은 칠십칠 점 오, 구육구육 칠삼, 영웅 육십 개, 이벤트 칠 일에다가 연구 풀이고 당연히 지포는 구십사 퍼센트, 구십사 점 구. 이십삼 전설의 육 단계가 지금 삼, 육, 구, 십. 각성은 십, 십일, 십일의 이 단계, 십구, 구 이 단계, 구구구 이 단계, 영풀이고, 각성이 지금 상급도 풀이네요. 이각풀이고, 십구, 십의 이 단계, 구, 구구팔 이 단계. 아, 알겠습니다. 이거 하고 할게요, 형님. 은하수에다가 구일, 구이, 구일, 십의 이 단계, 은하수 육의 이 단계, 육 단계. 스턴 내성에다가 덱스어질 잘 돼있네요. 오브도 보라색으로 맞춰놨고, 일단은 신규는 빠져요. 그래서 오전스 계정이고 임피어스디까지 다 배워놨어요. 그리고 오브가 지금 영스풀에 프레이까지 있습니다. 궁수도 영스풀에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지금 궁, 아 이거 지금 아 맞다, 이거 이거 석궁이지? 아 야, 석궁이래. 궁수지? 아씨, 궁수에 궁수. 아 순간 석궁인 줄 알고 지금 십전스인 줄 알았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지금 내 이, 이 새끼 헬라인가 이름이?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오는 법이요.
어 헬라 맞네. 헬라가 석궁, 석궁이거든요 원래. 헬라인 거 보고 석궁인 줄 알았네 순간적으로. 아 죄송합니다. 헬라가 석궁이거든 원래. 하이드 있고 이도 버프. 음 링크 해놔가지고 헷갈려 요즘은. 어 막 얘 막 쿠막 해놓고 이런 사람들 많거든. 연계 풀이네요. 연계 풀에 지금 퀵스펠이랑 퀵스펠 있구나. 전개 하나.
명코는 육일육육만이요.
똘끼 셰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파축 사만.
도하님 감정 많이 밀려있을까요? 감정 부탁드리려는데.
아, 예. 그, 그 죄송한데 삼천 원 더 주시겠어요? 제가 그래도 방송이 지금 사 년 넘게 했는데, 어, 이 유튜브가 삼십 퍼센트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만 원에 사도 칠천 원밖에 안 들어오고, 오천 원에 사도 이천육백 원, 이천칠백 원밖에 안 들어오는데, 어, 그래서 방송 사 년 넘게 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어, 오천 원 정도는, 어, 자존심이란 게 있거든요. 저도. 예. <laughs> 그래서 신탁이 이제 삼칠일사만이고 템값이 많긴 많네. 일단은 삼육칠 부적 있고요. 아, 고맙습니다. 임페 사오육,
똘끼 셰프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으.
임페 전개 사오육 번 남았고요. 어, 다이아도 지금 이만 다이아 있거든요. 지금 이백오십 개나 있네, 오만에타. 요것만 해도 일단은 뭐 수수료도 뭐 충분하고, 그리고 지금 각인템 먼저 싹 봐볼까? 샤이드가 각인이네. 각인으로 칠 샤이드 각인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각인 아니네요. 칠 샤이드 각인에다가 어, 다이너가 지금 뭐 이백만 원 넘잖아. 얼마예요 지금 다이너스티 무기 얼마냐? 리니지 공원 가서 봅니다. 다이너 백육십밖에 안 하나? 지금? 방어구 빨고 무기는? 아, 이백에 올라가 있구나. 구만 다이아밖에 안 해. 이백에, 이백에 올라가 있네. 십만에. 보니까 십만에 아리아에 하나 올라가 있네. 팔, 구만. 봉인된 게 막 삼만이구나. 봉인된 게. 십만에 레이피어도 올라가 있네요. 구만 잡아야겠다. 백팔십. 요거 다이너 백팔십 잡, 잡겠습니다. 백팔십. 그 다음에 사십, 칠십, 백, 요 백육십, 백구십, 이백이십, 이백오십, 이백팔십, 삼백십, 그 다음에 각반 팔십, 마프로 요거, 그 다음에 천사 팔십, 두 개 해가지고 백오십, 천사랑 다이노 해가지고 백오십, 요 오십 해자 오십. 타테오시안 목걸이가 타테가 지금 얼마에 올라가 있냐? 보통 보통 육만 오천 정도에 올라가 있네요. 서버 보니까 육만, 한 육만 다이아 잡을게요. 육만 다이아 백이십만 잡을게요. 백이십 하면은 어, 육백십에 육백구십, 팔백구십만 원이네. 템값이 팔백구십만 원. 템값 팔백구십이네요. 어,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 그게, 그 가격은 안 됩니다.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laughs> 각성 장비 빼고가 뭐예요, 형님? 근데? 아, 이거, 다이너 이거 빼고 말씀하신 거예요, 혹시? 뭐, 뭐 뺀다는 건지 모르, 모르겠어. 뭐, 뭐, 뭐 팔린다는 것 같은데? 팔백구십인데 다이아 이만 다이아를 안, 안 샀네, 그러고 보니까. 사십만 원 또 올려야 되네. 사십만 원 올려야 되네. 구백삼십만 원이네. 다이아를 안 샀잖아. 아니, 형님, 이거, 어, 아, 그래요? 아니, 아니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어, 그거는 오바고. 음, 이 정도, 이 정도 하셔도 돼요, 형님. 이 정도 해도 나을 것 같은데? 어, 카톡 한번 확인이요. 아니요, 몸값이 형들 너무 싸가지고 올려야죠. 음, 이 정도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할게요, 형님. 카톡 한번 보세요.
몸값을 얼마 잡았냐면은, 몸값을, 아, 그래요? 아니, 너무 싼데, 근데 형님? 몸값이 그러면은 이게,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어. 음. 아, 몸만 따로 파세요, 그냥 형님. 아, 그니까 돈 필요 없어요? 그- 그럼 후원이나 좀 하세요, 형님. 어. <laughs> 아니, 돈이 그렇게 많아? 아니, 그럼 후원이나 해줘, 좀, 나 좀. 어. 아니, 돈, 돈 많으면 후원, 후원이나 좀 해줘. 아니, 아니, 이거 무조건 나가요. 템 때문에 아- 어차피 안 나갈 금액이 아니라서 그렇지. 아니, 그냥 내가 따로 팔게, 그러면은. <laughs> 아이씨. 아니, 내가 사서 따로 팔게. 어. 하루면 팔겠구만. 아, 내가 사서 따로 팔게, 그냥. 음. 아, 그냥 제, 저한테 제가 그 금액 드릴게요, 그냥. <laughs> 아니, 이렇게 해요, 이렇게. 천만 원 아니라고. 이렇게라고, 이렇게. 그냥 형님, 어, 이렇게 하세요. 그냥 오바고. 어, 이렇게 해서 천이백, 천이백 경매 할게요, 천이백 경매. 저 주실 필요 없고, 그냥 돈 다 가져가세요. 어, 천이백 경매 할게요, 천이백 경매. 안 팔리면 제가 알아서 팔게요. 어떻게든 팔아서 먹어드릴게요. 천이백부터 갑니다. 천이백부터. 구구구는 오바예요. 어, 구구구 하란 대로 다 안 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이백칠십 갈게요. 이백칠십. 안 되면 여기서 내릴게요.
Stronger, step by step.
어. 구구구 하는 걸 오바고. 형들 욕만 먹어. 이거 하면은 욕만 먹어요. 구구구를 하면 욕만 먹는다고. 내가 욕먹기 때문에 난 싫어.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구구구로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 자체가 양아치야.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어.
We are heroes
템도 그러자. 야, 여기서 내리, 안 팔리면 내리고요. 어.
fly above the We are heroes tonight.
천이백부터 갑니다. 천이백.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아니, 하는 대로 하는 거 원래 다 하는데 너무 싸면은 올려서 팔아요. 어, 아, 아시겠지만.
어우, 이번 패, 이번 해자 패키지랑 다 했네. 이것도 다 했다. 상급각성의 물약. 음, 클체까지 했네. 뭐, 뭐 바꿨나 보네. 일단은 천이백부터 갈게요, 형들. 어, 양해 좀 하시고. 레벨도 팔십삼이고요. 이런 거는 원래 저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안 팔고 이렇기 때문에 그냥 애초에 본주가 한 이백은 가져가야지 못해도 몸값은 그래도 이런 거는 삼억을 썼는데 삼억 썼어. 삼억 과금에 삼억 과금. 각성 두 개 풉니다. 각성 이 풀. 어, 쌍신화 각성 이 풀. 이거 형들 신화 계정 있는 거예요, 신화. 이거 지금 또 헬라라고 하지 말고 신화 있는 겁니다. 이거 또 무슨 또 헬라라고 또 막 신화 없는 건가? 이런 사람도 있을까봐. 어. 점템은 올비각이에요. 샤이드도 있고 다이너 무기 팔아도 되고. 역대급이라 봅니다. 역대급. 이것도. 자, 없나요 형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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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카나 오브랑 망토 두 개입니다. 두 개. 나이아로프랑 네비트, 그 다음에 신발도 두 개. 천이백이에요. 천이백. 지금 사야 됩니다. 지금. 장신구는 끼고 있는 거밖에 없어요. 어.
칠 층 부적도 있어요. 칠 층 부적. 다이아도 있고. 아, 이거는 시세가 아니고 그냥 정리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돈이 뭐 급하신 형이 아니라 삼억 쓸 정도면 형들 거-, 우리가 걱정할 게 아니야. 삼억 쓸 정도면 걱정할 게 아니라고. 노인과 바다는 천이백십에 사겠다는 거예요? 카톡 줘보세요. 노인과 바다 형님 카톡 주세요. 천이백십에. 어, 그러면 차단이고 바로. 자, 카톡 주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차단할게요. 형님 올려놔도 상관없거든요. 천이백에 팔릴 것 같은데 뭐 지금 정리한다는 마인드니까 요렇게 할게요. 자, 천백오십 갈게요, 형들. 이백이십 해가지고 요렇게. 천이 없나 근데? 음, 전배 한 장짜리 정수에서 팔리긴 하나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그럼 안 팔리겠어요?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음, 팔리지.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당연히 통으로만 팔죠. <laughs> 몸만 이백이십에 가져가려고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아유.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아, 신화스케일도 도전했어요.
We are heroes tonight.
자, 신화스킬 도전 이력. 형들 이거 이 가격이 안 팔리면 올려둡니다. 더 안 내려요. 여기서 더 내릴까봐 기다리는 형도 있는 것 같은데 딱 십 초 잽니다. 자, 십, 구, 팔, 올리는 거 천이백에 올려둘 거예요. 칠, 육, 여기서 더, 더 내릴 거라고 기다리는 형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착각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올려둘게요. 본주님한테 따로 얘기하고 올려둘게요.